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게임들.
시청자분들이 있을 텐데. 구독, 좋아요, 빵이야.
바쁘다니깐요. 아, 진짜 이제 그만 좀 연락하세요. 저 카드 안 써요. 아, 진짜 또 카드 발급하라고.
오, 역시 음악 신나게.
어떡해. 안 되겠어. 변신! 이야!
오,
짜잔.
오, 오, 오.
조심하세요.
나는 오늘부로 사랑에 빠진 것 같다. 그녀를 찾은 지 벌써 1분하고 1초가 지났는데 이 집인가? 내 심장이 나대고 있어. 심장이. 어휴. 어떻게 고백을 하지? 아, 쪽지를 써가지고 고백을 해야겠다. 좋았어. 뭐라고 써야지 감동을 받을까? 아, 아니야. 더 감동적인 거. 그래. 아니야. 한 번에 성공하는 방법을. 좋았어. 네, 다가갈 용기가 안 나네. 이걸 써야 되겠구만. 레온으로 변신. 잘 안 보이죠?
이게 뭐야? 어디서 났지? 쪽지? 나 돈 많음? 뭐야 진짜.
아, 뭐야 이게. 아, 진짜. 아, 내 가슴.
뭐야 이거.
괜찮아요? 미안해, 미안해. 괜찮아요? 많이 놀랬죠?
아, 그것 때문에 우는 거 아닌데.
그럼 뭐 때문이에요?
아, 고백을 했는데 차였어.
그럼 제가 도와줄게요.
얘기해줘. 여자들은 뭘 좋아하는 거야?
여자들은 운동하는 남자를 좋아해요.
이렇게. 그러면 그래, 좋았어. 로스.
와우, 완전 멋져. 바로 성공한다 이거.
로스. 이 파워력을 내가 보여줄게. 저기다, 저기. 역시 난 멋있어.
귀찮게 따라다녀. 아, 진짜. 안 되겠어. 타라.
뭐야 진짜. 아, 뭐야.
성공했어요?
뭘 성공이야 진짜. 아, 잠깐. 연애해봤어요?
뭐 소린데요?
짜잔.
파라, 리타, 파라, 리타. 아이.